자, 지금 올레 길 숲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주로 바닷가 암반층이라든지 해변가, 모래 해변을 주로 걸었는데, 아, 지금 올레길 숲길을 걷는 것은 거의 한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자, 지금 아, 역시 흙길을 걸으니까 아, 육지에서 강원도 춘천에서 맨발 걷기 하던 생각이 아, 나네요. 역시 또 흙길에는 나름대로 또 느낌이 발바닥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다릅니다. 아, 모래 해변은 부드러움이 있지만은 또 여기 흙길은 뭔가 아, 느낌이 다릅니다. 아, 흙길을 걸으니까 역시 어, 주변에 소나무도 있고 아주 제주도는 날씨가 춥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어, 이월 달인데 이렇게 파란 어떻게 잡초가 있습니다. 아, 새소리도 들리네요. 역시 숲에 오니까 새소리가 들립니다. 아주 새소리가 엄청나게 아주 잘 들립니다. 역시 맨발 걷기는 아, 숲길에서 해도 좋고 바닷가 해변가에서 해도 좋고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나름대로 다 느낌이 틀으니까 아주 좋네요. 자, 지금 아, 숲길에서 바라본 해변입니다. 해변 바닷가입니다. 바닷가. 아주 자, 저쪽에 배도 보이네요. 배. 아, 역시 황토길을 걸으면 음 역시 묘한 기분이 듭니다. 기분이 아주 차분해지는 느낌. 아, 여기 진짜 여기 또 아, 아, 백년천지 천년천지 모르지만은 엄청나게 많이 달렸네요. 와, 아주 보라색 열매가 엄청나게 다닥다닥 붙었습니다. 아, 이런 걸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네요. 아, 여기 참 특이하게 또 꾸며놨습니다. 아, 아주 열매가 아주 엄청 달렸네요.
아, 맨발 걷기는 아주 발은 좀 시리지만은 할만합니다. 아, 정말 해변가에서 하는 것보다는 발이 시려운 것이 엄청나게 더 시리네요. 해변가에서는 아, 물속에 들어가면 아주 미지근하고 아주 좋은데 여기는 황토 색깔이 좋네요. 아, 정말 얼음 위에 눈 위에를 걷고 싶은 욕구가 또 생기네요. 아, 그때 순간순간 힘은 들지만은 아, 짜릿한 어떤 묘한 맛이 있기 때문에 아, 육지에서 하던 강원도 춘천에서 하던 생각, 또 지난번에 제주도에서 폭설이 쏟아졌을 때 눈 위에서 발이 푹푹 빠지는 상태에서 맨발 걷기 하던 생각이 나네요. 아주 아, 이렇게 아, 숲이 여름도 아닌데도 제주도 서귀포는 이렇게 나무의 잎사귀가 아주 파랗습니다. 아, 역시 좋습니다. 여기. 아, 여기를 잘 왔습니다. 공기가 트르네요. 확실히. 아주 공기가 아주 엄청나게 아주 좋네요. 아, 이렇게 잡초가 아직도 파랗습니다. 파랗습니다. 아, 발이 정말 시려오네요. 하기야 지금 아, 발이 시려울 계절이죠. 아직은 봄이 아직 오자면 조금 기다려야 되니까 아, 숲속에서는 확실히 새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아, 새소리 들으면서 맨발 걷기 하는 거죠. 바닷가에서는 파도 소리 듣고 맨발 걷기를 하는데 여기는 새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아, 발 시립니다. 발 시려. 아유, 하지만은 영하 날씨도 한 경험이 있어서 이 정도는 할만합니다. 자, 지금 서귀포 날씨는 영상 팔 도입니다. 영상 팔 도라서 아, 발이 시려울 정도죠. 아, 또 근데 황토 위에 아, 소나무 이파리가 조금 떨어져 있어 갖고 푹신푹신합니다. 그렇게 아주 고통스러울 정도의 그거는 아니고 솔잎이 떨어져서 조금 부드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 역시 발에 차가운 냉기가 엄청나게 전해지네요. 이렇게 발에 차가운 냉기가 결국은 발바닥에 지나가고 있는 여러 가지 경혈자리, 아, 거기를 자극을 해서 우리 몸을 통과해서 장기를 통과하고 신경을 통과해서 그 신경이 머리에 뇌까지 전달되어서 결국은 우리 몸이 이롭게 되는 거죠. 신경을 자극해서 어, 이로운 거죠. 그러나 아, 날씨가 포근한 날은 그만큼 자극이 약하고, 날씨가 춥거나 아, 발바닥에 느껴지는 어, 자극이 강하게 올 때는 그 세포 수, 세포가 원활하게 활성화되기 때문에 아주 저녁에 되면 발이 후끈후끈 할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아, 이렇게 올레 숲길을 또 걷는 것이 나름 괜찮네요. 아, 이렇게 또 걷는 맛이 있습니다. 아, 역시 숲길이라서 새소리가 아주 많이 나네요. 아, 역시 발에 전해지는 자극이 아, 바닷가에서 할 때보다는 엄청나게 강도가 세게 느껴집니다. 아, 영하 날씨는 아니니까 동상 염려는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아주 좋습니다. 아, 옛날에 초창기에 제가 영상 오 도에서 맨발 걷기를 하는데 정말 발 시려서 혼났습니다. 근데 지금은 영상 팔 도라서 아주 느낌이 아주 그때에 비하면 엄청나게 좋습니다. 아, 역시 몸이 단련되고 내공이 쌓이면 정말 영하 날씨에도 할 수 있다는 것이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맨발 걷기를 처음 하신 분이나 아, 체력이 약하신 노약자분께서는 영상 팔 도에 하셔도 되게 고통스럽고 힘들 수 있습니다. 아, 저체온이 온다든지 하면 잘못해서 넘어질 수도 있고, 넘어지면 나이 드신 분들은 골다공증 증상도 있을 수 있으니까 고관절이 아, 다친다든지 하면 어, 그게 아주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는 황토길이 됐든 바닷길이 됐든 바닷가가 됐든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체력에 맞게, 본인의 체력에 맞게.